보이고 있는 그런 기업인 만큼 재무도 탄탄한 만큼 꾸준하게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확실, 어, 들고 왔고요. 확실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지속적으로 코스피랑 코스닥이 한 오 거래일 정도 눌림을 받고 있는데 아무래도 부채 한도랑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빠지고 있고, 외국인 역시 매물이 좀 출회되고 있는 상황에서 뭘 사야 될지 모르신 분들, 어, 그러신 분들은 어, 시청 잘하시고 계시는 겁니다. 자, 추천주 첫 번째로 힌트를 드리자면은 튼튼한 재무로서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칠십팔억 정도 규모로 도시 정비형 재개발 공사를 수주를 딴 적이 있고요. 국내 유일하게 원전 하이데크를 생산하고 있고 한 육십조 정도 해외에서 원전 수주를 독점으로 좀 공급할 예정입니다. 자, 이 힌트만 봐도 아, 어느 업종이고 어느 기업이겠네라고 좀 느끼시는 분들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주식 무조건 육십조면은 이게 곧 매출로 연결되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매출이 어, 상승되면 주가에 영향을 좀 미치기 때문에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사야 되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단 기존에 나갔던 종목들 어떻게 상승 흐름 나왔는지 대략적으로 좀 알아보고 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이런 분들 어, 좀 연락 주세요. 지금 제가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나는 주식이 좀 처음이다. 왕초보다. 그리고 마이너스 계좌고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무조건 내려가고 이상하게 팔면 올라가. 예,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혹은 어, 다 잃을까봐, 패가망신할까봐 좀 두렵다. 더 이상은 좀 도박매매보다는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원한다. 네, 이러신 분들은 어, 백 퍼센트 어, 무료니까 어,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번호고요. 자, 오른쪽 상단에 카카오톡 친구 추가 어, 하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핸드폰 번호가 좀 공유되기가 싫다, 알려주기 싫다, 네, 이러신 분들은 카카오톡을 친추 걸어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어, 친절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어, 좋아요, 구독, 그럼으로써 좋아요, 구독 하단에 눌러줘야겠죠. 당연히. 그래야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꾸준한 추천주를 들고 올 수 있다, 없다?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보유 종목도 어, 마이너스권 지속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분들, 어, 지속적으로 내 종목 계속 빠져요, 이러신 분들, 상담 받고신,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 그러신 분들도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는 급등주를 좋아한다, 빠르게 수익 나는 걸 좋아한다, 그러신 분들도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모두 현재 겪고 있는 그런 고충들, 그런 거 빠르게 어, 해결해드리고 해결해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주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최근에 나갔던 종목에 대해서 어, 소개를 할게요. 밑에 하단에 영상 날짜 있어요. 보면은 사월 십칠일 날 나갔었죠. 네, 십칠일 날, 어, 다섯 시 이십이 분이고 지지선을 쭉 구축하고 있고 이걸 이탈하지 않는 이상, 요거 보이죠? 이탈하지 않는 이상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때요. 네, 반등이 나왔죠. 눌리고 나서 지지선 이탈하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에코프로 플러스 삼십 퍼센트 구간. 네, 이거 카카오톡에다 문자 주신 분들 수익을 봤다 못 봤다? 봤다. 네, 그렇기 때문에 연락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선착순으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다 알려드리고 있고, 친절히 이게 어떤 종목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어떻게 전략을 갖는지에 대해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엔플러스라는 종목인데요. 이건 역시 사월 십구일 날 여섯 시 이십삼 분에 나갔었고, 이 영상에는 어, 매수가가 만 삼천 원 이하로 매수하라고 이렇게 강조를 했죠. 이렇게 예, 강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보면은 타점까지 알려줘서 만 삼천 원 이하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네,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이 거래일 뒤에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이거 연락 주신 분들 수익 봤다 못 봤다? 봤다 라는 거예요. 매수 타점, 매수가랑 매도가 이런 게 알고 싶다. 네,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상황 해결해 드릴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다이나믹 디자인, 이건 역시 사월 이십사일 날 다섯 시에 나갔습니다. 이건 역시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지지구간 요 부분 얘기했죠. 요 부분 얘기했어요. 이게 보면은 자, 요 부분이에요. 그 뒤로 어떻게 된, 어떻게 됐다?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이건 역시 연락 준 사람 수익 봤다 못 봤다? 네, 봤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줘야 되고요. 영상 제작을 위해서, 어, 빠르게 당연히 눌러줘야 되고, 연락 주신 분들은 빠르게, 네, 고충을 해결할 수 있다 없다? 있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의 추천 중 오래 기다렸습니다. 네, 제, 제일테크노스라는, 어, 종목이고요. 네, 코드명은 공삼팔 공일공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 중견기업이고 코스닥으로 상장하고 있고요. 어, 금속 판, 판제품이라든지, 어, 구조용 금세, 군, 금속 판 제품이라든지 혹은 공작물 제조업하는 그런 업체고요. 원전도 엮이고 좀 철강도 엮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오늘자 테마인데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 미리 사지 않는 이상은, 어, 선침에 아니면은, 어, 딱 추격 매수하는 거면은 들어가기가 좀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사서 여러분들 손실 크게 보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잘못 사서 미끄러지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를 향해서 실적 발표를 통해서 개별적으로 올라간 종목들도 있죠. 여러분들. 이 알루미늄도 남선알루미늄 실적 발표했고, 화장품도 코스메카 코리아 실적 발표하고 날아가고, 실리콘투도 날아가고, 엔터주 역시 어, 와이지엔터테인먼트가 실적 발표 좋게 나와서 날아가고, 예, 개별적인 이슈로 날아가거나 아니면은 자동차 부품 현대차, 어, 호재가 있었죠. 울산 공장 이 조 정도 투자해서 하반기에 착공할 예정이다 라는 그런 이슈와 함께 자동차 부품, 전기차 부품 계속 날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이때 사면은 당연히 손실 볼 확률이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사야 안전하겠죠. 이런 구간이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높게 사면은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종목의, 어, 매출입니다. 자, 이건 연도고 이거는 분, 어, 분간인데, 분기인데 보면은 매출이 전반적으로 계속 상승세 나타내고 있고요. 분기별로도 계속 오름세 나타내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그리고 일 년간 칠억 벌다가 마이너스에서 흑자 전환하고 그리고 나서 백구십사억까지 확 올라간 그런 기업이고요. 영업이익 역시 <clears throat> 밑에 보면은 이게 실적 발표를 최근에 한 내용이에요. 매출액이 오백칠십칠억을 벌었어요, 이번에. 어, 전년 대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어, 윤곽이 잡혔고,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칠십사억을 기록하면서 백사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세를, 어, 보였습니다. 분기별로는, 어, 오백오십칠억, 그리고 영업이익도 칠십억 정도를 최근에 나온 재무예요. 그럼으로써 백칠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 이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기 때문에 이 종목 올랐을까요? 안, 안 올랐을까요? 요즘에 어닝 시즌이죠. 네. 당연히 매출 증가하면은 오름세를 보입니다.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아, 보기 전에 먼저 그동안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칠십팔억 정도, 앞전에, 어, 힌트 드렸었죠. 칠십팔억 정도 규모로, 어, 도시 정비형 재개발 공사를 수주를 맺었다. 오월 십이일 날 나왔던 기사고요. 그럼으로써 이 수주 계약이 매출액 대비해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수주 계약이다 라고 이렇게 친절히 오월 십이일 날 나왔던 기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넘어가서 아까 하이테크 생산하고 있고 육십 조 정도 해외 원전 수주가 독점 공급 예정이다. 이건 과거에 나왔던 이슈인데, 어, 하반기에 사우디 네옴시티가 하반기에 좀 이뤄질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원전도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어, 가져와 봤고요. 그리고 원종료, 어, 원전용 이제 하이데크를 생산하는 기업이 국내에서 유일하기 때문에 당연히 제의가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해외 원전 수주가 확정이 되면은 독점 공급이 다시 한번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재부각될 수가 있다라고, 그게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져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거는, 어, 사월 말에 나왔던 기사고요. 네, 베트남. 자, 베트남 산업 자동화 이제 설비업체 대표가 포항을 방문했는데, 어, 한국의 용접 인력을 좀 지원을 좀 원하고 좀 파트너를 좀 찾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네, 우리나라 안에서 철강산업 발전과 한국에 있는 파트너 회사를 찾고 있다. 투자기관도 찾고 있다. 라고 이렇게 밝혔고, 철강공단 이제 입주 업체인 제일, 어, 테크노스 본사를 방문하면서 간담회를 열고 좀 개최를 했다는 점, 예, 이것도 좀 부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차트입니다. 자, 어떤가요? 어, 지속적으로 오름세 우상향하고 있죠. 요렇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물론 시장 안 좋을 때 요렇게 눌림을 줄 때도 있지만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잘못 사면은 물린다, 안 물린다? 물립니다. 네, 타점 잘 잡고 들어가야 되고요. 자, 월봉으로 봐도 지속적으로 이천이십 년도부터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네, 시장이 오 일 연속 제가 코스피 코스닥 빠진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보이고 있는 그런 기업인 만큼, 재무도 탄탄한 만큼 꾸준하게 오름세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야 된다 말아야 된다? 네, 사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연락을 줘야 된다. 네, 라고 앞서 말씀을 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내가 사면, 어, 종목이 수익이 잘 안, 손실만 난다. 혹은 고점에 들어가서 항상 추격 매수만 하게 돼서, 어, 수익이 잘 안 난다는 분들, 네, 그런 분들, 어, 고충을 좀 겪고 있는 분들 빠르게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꼭 연락 주시면은 안내 친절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고, 어, 일전 아까 앞전에 본 것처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나도 이엠 플러스처럼 혹은 나도 다이나믹처럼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 위주로, 어, 연락 주시면은 친절히, 어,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성공 투어 투자, 예, 기원하면서 이만 물러나.